안녕하십니까. 데이터 인사이트 허신이사입니다. 오늘은 차트에 증감 표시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정 기간이 있죠. 기간의 흐름에 따라서 매출이 증가되고 어, 감소되고 이러잖아요. 전 어, 기간에 비해서 증가되면 파란색, 감소되면 빨간색, 뭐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묶은 세로 막대형 차트 하나 작성해 보겠습니다. 자, X축은 날짜 갖다 놓을 거고요. 날짜 중에서 어, 분기하고 일은 빼겠습니다. 그래서 연도, 월 이게 되겠고요. 그리고 어, Y축은 그냥 매출 갖다 놓겠습니다. Y축은 매출, 세일즈. 자, 밑으로 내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죠? 자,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날짜에 따라서 감소되고 증가되는 것을 이제 표시하는 건데, 뭘 이용할 거냐 하면 우리 새 시각적 계산 있죠? 이 차트에다가 예, 우리 함수 집어넣는 거 있었습니다. 요걸 이용할 거예요. 새 시각적 계산 누르고요. 여기다가 비교니까 이제 이름을 그냥 comp라고 주겠습니다. comp. 자, if문 쓰고요. 어렵지 않습니다. 매출이 지금 이 매출, 현재의 매출이 전, 바로 전, 어, 앞에 있는 거, 앞에 매출 previous입니다. Previous 쓰면 됩니다. Previous 매출 세일즈를 뺐을 때, 예, 두 개를 비교하는 거죠. 이렇게 뺐을 때 이것이 영보다 크면 증가한 거죠. 뺐을 때 영보다 크면 증가했으니까 일로 주고, 증가하지 않거나 그대로거나 감소했으면 마이너스 일 주겠습니다. 이거는 뭐 여러분들 이렇게 같거나 커도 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넣으면 여기에 계산이, 자, 한번 볼까요? 자, 전, 어, 어, 앞에 매출보다 줄었으니까 마이너스 일, 늘었으니까 일, 이렇게 쭉 일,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시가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옆에 일, 영이 요 옆에 표시됐잖아요. 요거 필요 없습니다. 이 차트에서 안 보여도 되니까 여기에 숨기기가 있습니다. 이거 숨기기, 일단 숨기기를 하겠습니다. 자, 숨기기 누르니까 없어졌죠. 요 상태에서 열을 누르겠습니다. 시각적 개체에 열을 누르고 이 색을 조정하는 겁니다. 여기 조건부 서식이 있고요. 이 조건부 서식에서 규칙, comp죠, comp. 자, comp가 영보다 숫자죠. 영보다 크고 일보다 같거나 적은 거. 그러니까 이게 증가된 거죠. 여기다 일로 놓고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일입니다. 일. 일인 걸 찾으면 하늘색으로 놓고 규칙을 하나 또 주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크고 영보다 적으면 자, 붉은색, 분홍색이네요. 이렇게 하면 자, 적용이 됐습니다. 예, 어렵지 않죠? 자, 여기에 열의 조건부 서식, 그리고 여기에 함수 하나 넣고 요 두 가지로 예, 우리가 증감 표시가 이렇게 증감 표시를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아, 오늘은 어, 어렵지 않았죠? 예, 간단하게 증감 표시하는 방법을 배워보았습니다. 예, 수고 많으셨고요. 감사합니다.